오버TV 김영입니다. 네, 앞으로 제가 뛰면 생각인데 39일 마라톤 대 KNN 38일 나왔습니다.
39일 아닌데요. 3, 네? 짝?
네, 안녕하십니까. 건강 오버대장 건호TV 김영근입니다.
가로로 찍어야 되나? 가로로 찍어야 되나?
상관없습니다. 우리 매니저님께서 알아서 찍어주십시오. 자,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제 제가 마라톤 대회 접수를 완료했습니다. 접수 이름 뭐죠? 매니저님 말해주실래요? K?
KNN 성우 하이텍 마라톤 대회입니다.
많은 참가 부탁합니까?
네?
많은 참가 원하십니까?
네!
네, 매니저님 또 많이 요청 바라고, 이 건호대 TV 건호대 김양근 또 3월 21일 나갈 생각입니다. 예, 지금 현재 참여 의의가 아니라 10km 경쟁. 자, 루시 씨의 목표는 어떻게 되죠?
전 43분요.
43분? 아, 43분 여자 부문에서 한 20, 11등. 10등 안?
그럼 한 3등, 4등 할걸요?
3등. 자, 루시 씨는 얼굴은 안 나왔지만 3등, 4등 예언했고요. 예, 저는 처음 마라톤이라서 한 30등 목표고, 30등. 30등 또 상장 있죠?
네.
예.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오늘 몇 분 페이스로 뛰었어요?
네, 22바퀴가 아니라 17바퀴로
22바퀴
힘들어가지고 허언증이 나왔네요.
오.
제 계산으로는 한 44분 뛴 것 같아요. 앞으로는 발전해서 38분을 목표로 3월 21일 챌린지 하겠습니다.
네.
자, 또 오버TV 구독자분들 또 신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39일 동안 하겠습니다. 예? 구독 취소 왜 하나요, 우리 주주런클럽 회원님? 구독 취소. 구독 취소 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 하여튼 39일 동안 식단 관리며 우리 여기 옆에 찍었던 멤버들과 또 매니저와 함께 한번 38분 챌린지 첫 10km 마라톤 도전! 예, 백스코, 예, 백스코 맞습니까?
끊을까요?
예, 백스코. 예, 혹시 뭐 구경하실 분 있으면 와보세요. 뭐 아무도 안 오겠지만 뭐 그냥 백스코 3월 21일 8시 반인가요?
네.
예, 8시 반에 참가 부탁드립니다. <laughs> 나 지금 44분 뛰어서 너무 힘들어요. 자, 컷, 컷, 컷. 예, 아이파크. 네, 오늘도 아이파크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이파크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이파크는 누가 살죠, 여러분? 아이들이 사는 공원이에요. 아이파크. 네, 철민씨 한번 아이파크 한번 더 찍어주세요. 네, 아이파크. 아이들이 사는 공원 찍어주세요. 제가 뺏어야겠어요. 네, 아이들이 사는 공원 아이들이 살기에 너무 희망찬란하기 때문에 제가 뺏겠습니다. 철민씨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